그러니까 여기에 바로 끼리끼리 이권 카르텔이 아주 공고하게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문재인의 태양광, 이거는 우리가 뭐 한두 번 들은 얘기지 아니죠. 그런데 벌써부터 복마전이라는 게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검찰의 국가 공권력을 가지고 이것을 들여다보면은 아마 고구마 줄기 덩어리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훨씬 더 파괴력 있는, 그리고 어, 우리가 익히 이름 석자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많은 예, 주요 인사들이 이름이 이제 이 복마전 비리, 태양광 비리 카르텔에 연루가 됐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 벌써 드러난 내용만 갖고 예, 감사원 어, 감사가 있었습니다. 직무감사가 있었는데요. 무려 공공기관 여덟 곳 소속 임직원 이백오십여 명이 본인이나 가족 명의로 태양광 사업을, 태양광 사업을 하고 있었다. 예. 이게 그래서 제이의 엘에이치 사건이라는 얘기가 바로 그랬습니다. 엘에이치, 즉, 예, 이 부동산, 토지, 주택 이런 것들을 엄정하게 관리 감독해야 할 엘에이치 직원들이 자기들 제삼 신도시, 삼 기 신도시에는 버젓하게 땅 투기, 아파트 투기를 하고 있었다 해서 엘에이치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닙니까? 태양광도 꼭 그 꼴이더라. 그래서 제이의 엘에이치 사태가 지금 시작이 됐다 하는 얘기입니다. 태양광 공무원, 예, 이게 여덟 곳 공공기관이, 연관기관이 여덟 곳이 있는데요. 이거를 감사원이 감사를 한번 해봤더니 소속 임직원 이백오십 명이 자기 명의나 또 자기가 차마 자기 이름으로 못한 상태에서 가족 명의로 버젓하게 태양광 사업을 영위를 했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거기서 태양광을 하면은 이제 전기가 발생될 거 아닙니까? 전기가 발생된 그 사는 한전에 또 자기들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비싼 값으로 한전에 팔아치우고 해서 예, 수십억, 수억 원을 벌었다는 얘기가 예, 지금 감사원 감사 통해서 드러난 얘기입니다. 한번 딱 그것도 길지 않은 시간에 감사를 해서 이 정도면요. 네, 감사원 감사가 마무리되고 이제 국가 공권력, 예, 검찰이 한번 메스를 들이대면은 어, 말씀드린 대로 아마 줄줄이 사탕으로 꽤 많은 사람들이 연루가 돼서 여러분 앞에 실명을 공개할 날이 저는 에, 멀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에너지 정책 담당이 이제 산업자원부 아닙니까? 산업부 공무원이 민간업체 청탁을 주선하고 퇴직 후에는 바로 그 민간업체의 사장이나 전무나 이렇게 고위 임원으로 싹, 예, 어, 이 옷을 바꿔 입고 수억 원의 연봉을 받으면서, 왜 자기가 공무원 옷을 입을 때 결정적으로 한번 받아서 그 태양광 업체가 이제, 어, 수십억, 수백억을 벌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에서 태양광 그 비리 카르텔이 얼마나 끈끈하게 전개됐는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한번 눈 딱 감게, 아, 이렇게 인허가 청탁을 들어주고 끝난 다음에 몇 년 지난 다음에 그 업체에 아예 사장으로 가는, 대표로 가는 그런 일도 발생이 됐더라. 그리고 지자체와 공무회 비리를 저지른 정황, 군산시장 얘기를 제가, 아, 드릴 겁니다. 군산시장과 같이 지자체 장까지 여기에 연루가 된 상황에서, 그러니까 고양이에게 뭐를 맡긴다? 생선을 맡긴 그런 셈이 됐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고양이에게 생선이면은, 예, 생선 한두 마리 그냥 아이고 뭐 좀 아깝지만, 어, 맛있는 고등어라든가 맛있는 청어 좀 아깝지만 그냥 고양이에게 뜯긴 셈 치면 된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뭡니까? 우리의 세금입니다. 결국은 혈세라고 표현을 하죠. 국민의 혈세로 결국은 이 업자와 결탁한 공무원들 또 그 가족들의 배만 불리는 형이 형국이 돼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참, 어, 요즘에 계속 이런 일을 전해드려야 되는, 또 저도 참 답답하게 이러, 어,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요. 예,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좀 생각을 우리가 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사안인데요. 이렇게 아까 얘기한 그 얘기를 예, 해야 되겠네요. 예, 충남 태안군 안면도의 국내 최대인 삼백 메가와트, 메가와트 규모 태양광 발전 시설을 조성하는 사업을 이 민간업체가 따냈는데요. 사업 부지 일부가 목장 용지로 지정이 돼 있답니다. 여기서 태양광을 사업을 해야 되는데 이 사업 부지 중에 일부가 목장, 예, 충남 태안군 이쪽에는 목장이 많이 있습니다. 서산 같은 경우에는 아주 목장지대. 그래서 제이피가 서산 농장에 예, 수백만 평 땅을 그 뭡니까? 그, 어, 뭐죠? 네. 권력형 비리, 네, 권력형 비리 정치인으로 전두환 때 딱 낙인이 찍혀가지고 국가에 헌납하는 그런 상황이 바로 예, 충남 태안과 서산에 있는 그 넓고 넓은 부지, 그게 바로 예, 목장 용지가 돼 있는데요. 그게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제이피가 사실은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 그 당시에는 됐죠. 권력형 비리로, 예, 물론 뭐 그 중에 일부는 또, 어, 권력을 이용해서 취득을 한 것이, 어, 이, 뭐 있을 테지만요. 네, 아무튼 사업부지 일부가 목장 용지로 지정이 돼서 사업 허가를 받을 수가 없게, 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업체는 전사적으로 산업통상자원부의 과장급 공무원에게 접근을 해서 이러이러한 것을 이제 청탁하기에 이릅니다. 그런 과장이 그 청탁을 받고 아, 나중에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내가 도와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이런 용지에도 태양광 시설을 설치할 수 있다는 바로 유권 해석을 정당한 절차 없이 불법으로 받았다. 과장은 유권 해석을 통해서 이 업체를 도와주고 또 이 공무원에 대한 청탁을 주선한 다른 산업부 공무원은 나중에 아예 이 민간업체의 대표이사로 취업을 해서 아주 수억 원의 연봉으로 떵떵거리고 몇 년 동안 잘 산다는 얘기인데요. 네. 불법 유권 해석을 한 이 과장급 공무원은 이 민간업체로부터 수주를 받는 다른 태양광 업체의 임원으로 또 어, 특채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바로 끼리끼리 이권 카르텔이 아주 공고하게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 업체, 뭐 여러분들 제 말씀으로 충분히 이해가 되겠지만 이 업체가 목장 용도로, 야 이거 목장 용도면은 이게 태양광 여기서 사업을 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도 그래도 공무원을 구워 삶아서 한번 대보자. 여기에 그냥 나중에 그 잘 되면은 어디 업체 취업시켜 드릴게요. 뭐 이렇게 했겠습니까? 당연히 금품이 오가는 그런 건 우리는 뭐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그러고요. 네, 이 유권 해석을 불법으로 받아낸 과장이 사실은 어, 뭡니까? 나이 거의 한 육십, 퇴임을, 정년 퇴임을 앞둔 그런 어, 이 사무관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기 쉽지 않겠습니까? 왜? 어차피 일, 이 년 뒤면 옷을 받는데 확실하게 업체로부터 청탁을 받았으니 이거를 들어주고 내가 후일을 도모하겠다라고 할 줄 알았더니만 이 불법을 저지른 과장은 행시 출신의 아주, 어, 이 젊은, 젊은 과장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네, 퇴임을 일, 이 년 앞둔 이른바 아, 나이 많은 그 사무관, 네, 오급 사무관이죠. 오급 사무관이 후일을 도모해서 그런 그 불법의 유혹에 빠졌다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기 마련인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행시 출신의 아주, 어, 젊고 전도가 유능한 오급 사무관이 바로 요 유혹에 덫에 걸려들었다 하는 얘기니까 얼마나 달콤한 유혹이 있겠습니까? 네. 금품이 뭐 여러 차례 오갔겠고요. 이게 성사가 되면 그 외에 변호사들이 받는 성과급, 성과급, 이게 성사가 됐다면은 오십 퍼센트를 나한테 주십시오라고 하는 성과급, 어, 같은 그런 리베이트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더 공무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창창한, 예, 젊은 사무관이 그런 유혹에 덥석, 예, 물렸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갖고 있는 이권 카르텔, 이게 어느 정도 비리 복마전에 아, 이게 해당이 되는지 우리는 충분히, 예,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여기에 또 어, 군산시장 얘기를 제가 앞서 말씀드렸는데, 어, 전라북도 강임준 군산시장은 새만금 구십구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에서 고등학교 동창인 민간 건설업자에게 사업자 선정 특혜를 어, 줬습니다. 이로 인해서 군산시는 앞으로 십오 년간 무려 백십억 원 이상의 손실을 보게 됐고, 그 손실은 고스란히 고등학교 동창 그 업체에게 이익으로 돌아간 것이죠. 네, 뭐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 대장동 게이트, 이른바 성남시장 이재명이 그 일당들이, 아, 이렇게 그 디자인을 해서 민간업자에게 무려 팔천칠백억이나 이익이 몰아준, 네, 그게, 아, 이따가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유동규가, 아, 이렇게 되면은 최소한도 오천억 원이 저 민간업체들이 벌게 될 텐데요. 그러니까 어, 그거 관계없어. 어, 우리는 그냥 우리 그, 어, 정해진 대로 환수만 하면 돼. 관계가 없다고 생각한다는 얘기는 바로 그 돈 중에 일부가 이재명과, 아, 김용 또 누굽니까? 정진상 같은 그 일당들에게 저수지에 파킹한 돈으로 가는 것을 다 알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결과적으로 군산시가 군산시장의 결제 한 번으로 백십억 이상의 손실을 보게 됐다 하는 얘기가 대장동 게이트와 많이 닮았다는 얘기죠. 네, 또 전라북도 선모 교수, 선시성을 갖고 있는 모 교수는 예, 전북대 교수죠. 가족과 친지 명의의 자본금 일억 원짜리 업체를 운영하면서 허류 서류로 풍력 발전 사업권을 따냈고 육백여 차익을 거두면서 중국 업체의 사업권을 매각하려다 덜컥 예, 경찰의 수사망에 걸렸다. 요거는 제가 몇 달 전에 올 초인가 아, 제 방송 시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라북도 전북대 교수, 또 군산시장, 또 이 산업자원부 과장, 네, 또 주무관 이런 사람들이 요소 요소에 다 걸려들었다. 이른바 태양광 그, 어, 이권 카르텔에 다 이-, 이름이 등장한다 하는 얘기인데요. 자, 이들만 예, 산업자원부의 과장급 정도만 이게 걸려들었을까요? 네, 천부당 만방, 만부당 한 얘기죠. 검찰의 수사가 본격적으로 이게 파악이 되면은 예, 여러분들이 아마 이 귀에 익숙한 이름들이 예, 여기저기서 터져나올 겁니다. 예, 표로 정리된 감사원이 적발한 신재생에너지 주요 비리 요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말씀드린 그 내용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한 것인데요. 태양광 관련 공공기관 소속 이백오십여 명이 본인이나 가족 명의로 몰래 태양광 사업에 꿀맛을 봤다 하는 얘기죠. 두 번째입니다. 소형 태양광 발전시설 칠백여 곳 사업자들이 보조금을 더 받기 위해서 아예 농사짓는 농업인으로 서류까지 조작을 했다. 글쎄요, 우리가 뭐 이런 경우에는 파렴치범 어, 또는 뭐 농업인으로 이렇게 서류 조작한 거 잡범 수준인 것이죠. 잡범. 예, 그렇지만 그 잡범에는 어, 우리가 낸 세금, 국민의 혈세가 고스란히 저들의 주머니로 어, 들어갔다는 그런 의미에서 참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산업부 공무원들이 태양광 업체 편의를 위해서 불법 유권 해석, 공무원들은 업체 대표이사 등 임원 취업, 요거는 제가 소상히 설명을 한 것이고요. 네 번째, 군산시장이 친분 있는 건설업체를 태양광 사업자로 선정해 특혜 제공을 했다 하는 얘기를 다시 일목요연하게 저렇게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네, 예, 제가 여러분들 논평과 아, 내용 전달에 집중을 하는 순간 또 그렇군요. 아, 토미리스님이시군요. 네, 토미리스님의 김 박사 항상 응원합니다. 토미리스님 소중한 정성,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토미리스님, 예, 우리 왕 애청자신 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어, 많이들 아실 겁니다. 네, 김효공님 안녕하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네, 꾼영감님, 박경현님, 김선웅님, 아시아투데이에 오신 자유파분들 좋아요 확인들 한 번씩 하시고 깜빡하신 분들 꾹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리카님, 예, 스패너 되시자마자 아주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서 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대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갔는지가 참 불가사의합니다. 던님, 네. 예, 오늘 오후 네 시에 특별 대담 김사랑 작가, 네, 김사랑 작가는 앞에 항상 이재명 저격수, 예, 성남을 주무대로 활동했던 이재명 저격수 김사랑 작가의 아, 대담, 예, 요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태양광 업체 청탁 들어준 산업부 과장과 그 회사 대표로 간 이른바 참, 아, 예, 바로 태양 목, 목장용지의 태양광, 아까 말씀드린 저 제가 제이피 얘기도 잠깐 드렸습니다만은 목장용지 저렇게 굉장히 크군요. 충남 태안군 안면도에 조성 중인 대규모 태양광 발전 시설이 눈에 확 들어오죠. 시행사는 사업 허가를 위해서 공무원들에게 청탁해 법에 맞지 않는, 즉 불법 유권 해석을 받아냈다. 청탁을 주선한 다른 산업부 공무원은 이후 이 시행사의 대표이사, 정말 아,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자, 자기들끼리는 그렇게 얘기를 했겠네요. 야, 이렇게 되면은 당신 퇴임 후에 우리 회사 대표 시켜줄게 하는 얘기입니다. 예, 요거는 전라북도 새만금 수상 태양광의 가운데 많이 보던 인물이네요. 예, 이른바 태양광 비리 카르텔을 주도를 했던, 예, 뭐 대통령은 총괄적인 책임을 져야 되니까요. 당연히 문재인이 책임이 더 <clears throat> 져야 되는 것이죠. 아, 재임 시절인 이천십팔 년 시월 군산에서 열린 새만금 재생에너지 선포식에서 인근에 있는 수상 태양광 시설을 돌아보고 있는 문재인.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예, 제가 제 사진 설명을 하면서 제가 이 컵에 따라진 물을 지금 한 컵 먹었는데 조금 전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건강 팁, 페트병 잘못 마시면은 예, 세균을 들이마시는 겁니다 라고 하는 그거, 예, 지금 제가 <laughs> 사진 설명하면서 물을 이렇게 한 모금 마셨는데 그 생각이 나가지고 물을 마실까 말까 잠시, 잠시 <laughs> 주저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웃기네요. 네.